이천삼십 대가 가장 착각하는 돈의 기준 숫자로 확인했습니다. 이천삼십 대와 상담을 하다 보면 반복해서 듣는 말이 있다. 그래도 저는 아직 젊잖아요. 지금은 경험에 투자하는 시기 아닌가요? 다들 이렇게 사는 거 아닌가요? 이 말들이 틀렸다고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니다. 문제는 이 말들이 숫자 없이 쓰일 때다. 자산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이고 구조는 반드시 숫자로 드러난다. 그리고 그 숫자를 들여다보는 순간 이천삼십 대가 집단적으로 착각하고 있는 돈의 기준이 선명하게 보인다. 착각 일. 연봉이 곧 자산이라고 믿는다. 이천삼십 대가 가장 많이 혼동하는 개념은 소득과 자산의 구분이다. 연봉 오천만 원, 육천만 원을 벌기 시작하면 이제 좀 괜찮아졌다고 느낀다. 하지만 자산 전문가는 여기서 반드시 질문을 던진다. 지금 남아있는 돈은 얼마입니까? 통계적으로 삼십 대 직장인의 평균 연봉은 빠르게 상승하고 있지만 순자산 증가 속도는 그만큼 따라오지 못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소득이 늘어날수록 소비 구조도 함께 커지기 때문이다. 더 좋은 집, 더 비싼 차, 더 잦은 여행. 월급은 들어왔다가 흔적 없이 빠져나간다. 연봉 육천만 원을 십 년 벌어도 순자산이 일억이 안 되는 경우는 전혀 드물지 않다. 소득은 흘러가는 물이고 자산은 고여서 쌓이는 저수지다. 이천삼십 대는 이 차이를 지나치게 늦게 깨닫는다. 착각 이. 모아도 의미 없는 금액이라는 생각. 천만 원 모아봐야 뭐가 달라지나요? 이 질문은 매우 위험하다. 자산 형성의 출발점을 의미 없는 숫자로 취급하는 순간 자산 시스템 자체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숫자로 보자. 순자산 영 원에서 일천만 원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노력은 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가는 시간보다 훨씬 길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자산이 자산을 부르기 시작하는 임계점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천삼십 대는 이 구간을 지나가도 되는 단계로 착각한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다. 이 구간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 그 다음 단계로 절대 넘어가지 못한다. 자산의 초반 구간은 고통스럽지만 이 구간을 밟지 않은 사람에게 자산 증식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 착각 삼. 평균이라는 숫자에 속는다. 저 정도면 평균은 되지 않나요? 이천삼십 대가 가장 자주 하는 비교다. 문제는 이 평균이라는 숫자가 전혀 안전하지 않다는 데 있다. 삼십 대 평균 자산은 통계상 수억 원대로 보이지만 이는 극단값이 포함된 숫자다. 상위 몇 퍼센트가 평균을 끌어올린 결과일 뿐 중앙값은 훨씬 낮다.
더 중요한 건 평균보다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다는 것이다. 이 자산 구조로 사십 대, 오십 대를 버틸 수 있는가? 자산은 시점별 생존 문제다. 이천삼십 대에 자산 구조를 만들지 못한 사람은 사십 대에 소득 피크가 와도 체감이 없다. 왜냐하면 이미 지출 구조가 굳어져 있기 때문이다. 착각 사. 아직 시간은 많다는 믿음. 시간이 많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시간은 많지만 방향 없는 시간은 자산이 되지 않는다. 숫자는 냉정하다. 삼십 세부터 사십 세까지 십 년 동안 매달 오십만 원을 모은 사람과 삼십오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 같은 금액을 모은 사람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다. 시간은 자산의 배율을 결정한다. 이천삼십 대는 이 배율의 의미를 지나치게 과소평가한다. 나중에 벌면 되지라는 말은 사실상 복리 효과를 스스로 포기하는 선언이다. 착각 오. 투자를 하면 자산가가 된다는 환상. 이천삼십 대는 투자에 대해 양극단의 착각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한쪽에서는 투자해야 부자가 된다고 믿고 다른 한쪽에서는 투자는 위험하다며 회피한다. 자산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면 둘 다 틀렸다. 투자는 자산이 어느 정도 형성된 이후에야 의미를 갖는다. 기초 자산 없이 하는 투자는 속도 조절 장치 없는 가속에 불과하다. 먼저 필요한 것은 투자 종목이 아니라 현금 흐름, 지출 통제, 저축률, 그리고 유지 가능한 생활비 구조다. 이 구조 없이 하는 투자는 운에 맡긴 선택일 뿐이다. 숫자가 말해주는 진실. 이천삼십 대가 착각하는 돈의 기준은 대부분 느낌 기반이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다들 이렇게 사니까 나중에 하면 되겠지. 하지만 숫자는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자산은 어느 날 갑자기 늘어나지 않는다. 지금의 구조가 그대로 미래로 연장될 뿐이다. 이천삼십 대의 진짜 기준은 얼마를 벌고 있느냐가 아니다. 얼마를 남기고 있느냐, 그 돈이 다시 돈을 낳을 수 있는 구조에 들어가 있느냐다. 지금 이 질문에 명확한 숫자로 답하지 못한다면 그 착각은 이미 시작된 것이다. 그리고 자산은 착각하는 사람에게 결코 관대하지 않다.